예, 학교괴담. 오늘은 저녁반 멤버들하고 야간반 멤버 합쳐서 게임하고 있어요. 오늘은 가라요괴하고 그 달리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지금 어둠의 눈 한번 나왔는데 나코가 봐주니까 초보요괴라서 달리기 또 달리기죠. 내 거야. 휴지하고 낡은 채 오늘 달리기만 한 7, 8번 나오는 것 같은데, 글쎄요. 오늘 달리기가 한 7, 8번 나오고 가라가 한 또 7, 8번 나온 것 같아요. 휴지랑
달리기. 빨리 달리는 것만이 삶의 보람이 있대. 그러기 위해서 다리를 많이 수집하는 습성이 있다. 다리?
보보봉
다리를 수집한다고?
보보봉 노블레스 망토 확인했고요. 왕관하고 망토하고 합하면 왕족의 수호죠. 왕족의 수호는 그 1초 무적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떤 요괴에 따라서는 왕족 어디 갔어?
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
일단 낡아 빠진 채 휴지가 필요한데 망토가 없어졌어요. 누가 가져왔지? 망토가 있어야 되는데.
왕교, 망토.
악령아, 물러가라!
풀템 누리. <laughs> 누리가 달리기하고 좀 인연이 있으니까. 이호계가 초보라서 지금 캐릭터를 잘 못 잡고 있죠. 휴지. 예. 봉장소의 봉템. 아이고, 맵에 걸렸어요. 8분 되면 맵에 있으니까 빠르게 흩어지고.
그 아이 다리는 내 거야. 나 말이야, 형이 그 친구를 위해서라도 꼭 1등할 거야.
누리 이벤트 떴고요.
누린 널 믿고 있어. 절대 요괴가 아니라고 했다고.
아, 해미도 있네요. 누리 누나 내려놔, 내려놔. <laughs> 이거 참 못 잡아요. 저도 하나코로 해봤는데, 아니, 달리기 해봤는데 하나코 잡기 힘듭니다. 물론 수지가 없으니까 잡을 수도 있는데 수지까지 있으면 피를 계속 채워주니까 잡을 수가 없어요. 이제 열쇠 찾아야 되는데 숲을 한번 뒤져보고. 은열차, 금열만 찾으면 됩니다. 금열차, 은열차, 금열차. 다크싱이가 열쇠 잘 찾으니까요. 아주 순식간에 찾아버리죠. 1분이나 더 남아야 봉인시킬 수 있습니다. 5분부터 봉인이 가능해요.
이제 숨어 있다가 이 장소 가서 확성기랑 합쳐서 봉인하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달리기. 빨리 달리는 것만이 삶의 보람인 요괴. 그러기 위해서 다리를 많이 수집하는 습성이 있다? 다리? 다리를 수집한다고?
지금 아무도 안 죽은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요. 저도 한 명도 못 잡아서 저도 한 명도 못 잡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쉬운 게 아니에요, 요괴도. 더더구나 달리기는 고수가 해야 돼서
뭐 하고 놀까?
나 작아졌어.
그 다리는 내 거야.
혼자 마셨어. 그만하라고 했잖아.
이제 확성기 먹고 봉인하면 됩니다.
그 다리는 내 거야.
어이구, 바로 봉인하겠습니다. 봉인.